거대한 멧돼지 한 마리가 아파트 주차장을 어슬렁거립니다. 경찰은 멧돼지가 겨울을 앞두고 먹이를 찾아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며 안전에 주의를 기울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삼촌! 일어나와. 이씨! 일어나서 이거 해봐! 못 먹는 거잖아.
삼촌과
조카! 다 같이 등산을 가요.
야! 아유, 이게 뭐야? 김수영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왜 삼촌?
아, 나 진짜 빨리 일어났어야 되는데 너 이거 푹신푹신해가지고 내가 그냥 목 대고 푹 댔잖아.
왜 삼촌?
아, 오늘 아형쌤이랑 등산하기로 한 날이잖아.
아, 맞네.
아, 빨리 준비하자. 등산할 준비해.
알았어.
등산할 준비하고 빨리 여기서 모이는 거야.
아, 가기 싫은데.
아유. 김수영 빨리 빨리 준비해.
삼촌. 준비 다 했어.
아, 왜?
가자.
야, 이 쌀을 왜 가져가?
어? 아니, 등산한다면서 밥은 먹어야지.
야, 등산 한 시간이면 끝나. 이걸 왜 가져가?
이거 1시간용인데?
아유, 진짜.
가자 빨리. 삼촌 좀 도와줘.
야, 수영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산에 가서 반찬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렇다고 냉장고를 왜 가져가?
안 그러면 상하잖아.
아, 다 필요 없어 그냥.
아, 그래?
그래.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바보처럼.
아, 으아, 아이씨, 아, 왜?
야, 수영아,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이거 가스레인지를 왜 그래?
아니, 가서 고기 구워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산에서는 그 취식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
그래.
아, 고기는 먹어야 되는데.
아, 산에서는 취식 활동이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불을 피시면 안 돼요. 그냥 간단한 간식 정도는 됩니다. 알았지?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삼촌? 아, 그래?
공익성으로 사람들이 좋아하라고.
알았어, 가자.
명심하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덥지?
야, 수영아, 어항은 왜?
아니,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어디서?
등산 가서.
야, 그러면 안 돼요. 불을 필 수가 없다고 몇 번 말해.
왜? 아, 그래?
아, 무슨 매운탕이야.
아, 정말 괜히 키웠네.
아이, 뭘 괜히 키워.
오늘을 위해서 내가 키운 건데.
관상용, 관상용, 식용이 아니고, 이 사람아.
아, 관상용이야?
그래. 아, 산에 좀 뭐 먹으려고 하지 좀 마.
아, 아형쌤 어디 있지?
저기 계시다.
어? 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날씨 너무 덥다.
더워요.
오셨으니까 이제 몸을 풀고 스트레칭을 하고 등산을 할까요?
네. 어? 스파게티요?
스트레칭!
아, 스테이크. 아, 스트레칭.
스트레칭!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칭 하러 갈까요?
네.
네.
자, 손목 발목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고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넷. 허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제 다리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어휴, 저거 못하는데 우리는.
아, 할 수 있어요. 자, 따라해서 하나, 둘, 셋, 넷.
아,
윤호 씨, 좀 더, 좀 더. 하나, 둘, 셋, 넷. 아, 윤호 씨 좀 더 해봐요. 아, 안 되겠다.
아, 선생님 그냥 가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허리만 몇 번 돌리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 삼촌 이제 등산 다 한 것 같아. 가자, 집에.
그래, 집에 가자. 아우,
자, 어디 가요? 빨리 등산하러 가야지. 빨리 오세요.
힘든데. 빨리 와, 수영아. 와, 진짜 험하다, 산.
이 산에서는 뱀이 나올 수도 있대요.
와. 아이고, 뱀이 나와요?
네.
아유, 설마 그런 뱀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예.
조심조심히 잘 보면서 오세요.
아! 아이고, 뱀! 아!
윤호 씨, 괜찮아요?
아! 아이고, 아파.
윤호 씨, 어떡해.
아이고.
삼촌 이거 어떡해.
아이고, 이빨 자국 보니까 독사가 확실해.
근데 말은 잘하네. 물렸는데.
에이.
빨리 이거 독을 빼내야 돼, 수영아.
어떻게 빼요?
이거 입으로 이렇게 쭉 빨아가지고 독을 빨리 빼내야 돼.
아, 그래요? 삼촌 내가 할게.
아, 진짜? 고맙다.
어우, 발냄새.
아이고, 미안해.
어우,
수영아, 조금만 참아. 조심해.
어?
수영아, 먹지 말고 뱉어. 먹지 말고 뱉어.
톡 쏘는 게 맛있는데요?
어?
안 돼, 뱉어야 돼.
아, 독이야. 수영아, 그만 빨어. 야, 수영아, 그만.
어우, 이제 삼촌 괜찮아?
어?
어머, 어머, 윤호 씨,
다행이다.
예.
다리가 너무 얇아졌어요.
아이고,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어우, 뭐야.
에?
괜찮아?
아우,
야, 너 그 내 피 빨아서 그런 거 아니야?
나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요.
빨리 갔다 와.
어, 그래, 빨리 갔다 와. 어이구, 진짜.
수영아, 빨리 갔다 와.
어?
아우, 갔다 올게요.
삼촌!
어이, 혜성아, 너 여기 웬일이야?
못 들으셨나? 여기 요즘에 멧돼지가 출몰한대요.
어, 뭐?
멧돼지?
여기에?
여기에? 네. 어떡해요, 윤호 씨.
오, 무서워.
멧돼지가 나타나면 일단 멧돼지의 몸보다 큰 거를 펼쳐줘야 돼요.
큰 거.
우산처럼 팍!
너도 해봐.
아, 안 된다, 안 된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산같이 큰 거를 펼쳐줘야 멧돼지가 놀라서 도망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응.
혹시 마치 총에 맞은 멧돼지 한 마리 못 봤소?
어휴, 저희는 아직 멧돼지 못 봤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혹시 그 멧돼지를 보면 나한테 얘기 좀 해주소.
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휴,
진짜 있나봐요, 멧돼지가.
와, 멧돼지 잡았나 보다.
알겠소. 아이고, 이놈의 멧돼지 어디가 간겨?
조심하세요.
아유, 아유, 고맙소.
우와.
삼촌!
아이고, 삼촌. 아, 화장실 갔다 왔어.
야,
아, 삼촌. 산이라서 그런지 아, 모기가 너무 많네.
<laughs> 그럼 많지.
아, 삼촌, 나 등 좀 긁어줘.
아, 등 많이 물렸어? 이게 뭐야?
왜?
잠깐만. 멧돼지용 마취총, 코끼리용 마취총. 야, 이거 마취총인데?
수영아, 괜찮니?
이거 모기가 아니었어?
야, 혹시 아까 전에 그 사냥꾼이 쏜 마취총이 이거 아니야?
헐! 수영이가 멧돼지인 줄 알았나 봐요.
근데 왜 이렇게 간지럽지?
너 괜찮아?
나 괜찮아.
이게 한 방이 아니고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이야.
6방?
여섯 방이야?
아, 대박.
와.
대박.
안 쓰러지네.
안 쓰러지지.
와.
코끼리였으면 쓰러졌을걸.
그렇지.
빨리 와, 뭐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형쌤 오세요.
네.
아, 혜성아, 진짜 덥지?
어,
아,
자,
진짜.
목말라.
더우니까 선생님이 가지고 음료수 먹고.
우와, 신난다!
우와, 신난다.
선생님, 제가 음료수 따라 드릴게요. 네, 삼촌 제가 따라 드릴게요.
좋지.
오케이.
오, 넘친다, 넘친다.
갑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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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수영아. 뭐야, 잠깐만.
야, 넘친다.
잠깐만. 수영아, 선생님.
오, 오.
수영아, 내 거 없잖아.
선생님.
야, 수영아, 그걸 다 마시면 어떡해. 우리는.
어? 넘쳐가지고 먹었는데?
야, 에이, 나쁜 놈아.
미안해요.
오, 던졌는데 절로 갔어.
컵도 너 다 가져. 와, 좋다, 그쵸, 에너지.
와, 진짜. 아, 기압이 좀 낮아진 것 같아요. 배고프시죠?
네, 너무 배고파요. 와, 맛있겠다.
도시락 갖고 왔습니다. <laughs> 야, 맛있겠죠?
GS 도시락.
자, 오, 제가 힘들게 쌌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 도시락 나 혼자 다 먹고 싶은데, 씨, 어떡하지? 오케이, 역시 난 천재야.
맛있겠다. 와, 이거 멧돼지다, 멧돼지. 와, 도망가야 돼요. 멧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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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멧돼지다.
다 도망갔네. 이제 저 밥은 다 내 거야.
삼촌과.
조카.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